안녕하세요, 미스테릭입니다. 어, 이거 올해 지금 경기도권에 지금 제가 살고 있는데, 올해 이 한겨울 와중에도 눈 구경이 너무 힘들어서 눈이 거의 안 왔죠, 올해. 그래서 눈 구경을 좀 하고자 지금 강원도 쪽으로 좀 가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최종 목적지는 삼양목장이고요. 아마 겨울철에는 차가 올라갈 수 있도록 열어두고 있을 거예요. 그래서, 어, 아예 꼭대기까지, 어, 차로 갈 수 있는 한계치까지 올라가서 눈 구경 한번 거하게 하고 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거리상으로는 한, 어, 백구십 킬로미터 이상, 거의 뭐 이백 킬로미터 가까이 되고 있고요. 예상 소요 시간은 지금이 여덟 시 오십 분인데, 예, 오전 여덟 시 오십 분이고 도착 예정 시간은 열한 시 오십 분, 세 시간 정도 걸리는 걸로 나와 있어요. 어, 어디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내내 날이 따뜻했는데 오늘은 조금 춥네요. 어, 뭐 이번 주 내내 약간 좀 춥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어, 오늘 보니까 영하 지금 일 도 나오고 있고요. 어, 조만간 뭐 올라갈 것 같기는 한데, 음, 아직까지는 영 도권입니다. 어, 그리고 최저기온이 오늘은 그나마 영하 사 도가 낮춰, 아, 저기 뭐야, 최저기온인데 내일이나 모레가, 어, 영하 십일 도까지 내려가더라고요. 이번 주엔 조금 추워질 모양입니다. 어, 그러나 저러나 지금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좀, 어, 난리인데, 어, 여러분들 모두 마스크 착용 잘 하시고, 어, 폐렴 방지 잘 하셔서, 어, 건강한 한 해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정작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이야기하고 있는 저는 마스크는 안 끼고 있네요. 어차피 뭐 제 차 아니니까 뭐 별일 없겠죠.
<clears throat> 오늘 날짜 이월 삼일 월요일입니다. 뭐 국도를 타고 가면은 뭐 이래저래 구경할 것도 많고 뭐 시간도 오래 걸리고 좋긴 하겠지만은 어 아무래도 그래도 강원도까지 지금 국도로 가기에는 약간 무리사항이 조금 어 있을 것 같아서요. 그냥 고속도로 이용하는 어, 평범한 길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뭐 어디로 보낼지 모르겠어요. 서울 양양을 탈까? <clears throat> 경로가 어디로 잡혀 있는지 보는 기능이 없네요, 내비가. 아, 개인적으로 사실 아이나비를 그렇게 좋아하지는 않는데 어쨌거나 출고할 때부터 달려있던 게 이제 이 내비이기 때문에.
어우, 눈부셔라. 날씨는 꽤 좋은 편입니다. 어, 맑아요, 생각보다. 미세먼지는 살짝 껴있는 것 같기는 한데 <clears throat> 심한 편은 아니고요. 어, 외곽순환고속도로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화물차가 많네요. 이게 또 여기서 빠지라 그러네요. 어디로 보내려고 그러는 거지? 뭐야, 이거 빠지는 게 아니잖아. 어, 길을 이상하게 알려주고 있어요. 그냥 직진을 하면 되고 왜 굳이 나갔다 들어오라는 거지? 아, 아이나비 좀 이상합니다. 좋은 건지 모르겠어요. 어, 역시 월요일 아침에 외곽순환 고속도로입니다. 구리 톨게이트인데 어, 안 밀린 적이 없죠. 여기는 사실 이 시간에. 예, 예상은 했지만 역시나 어, 차가 어마어마하게 많이 있습니다. 보통 이게 강동대교까지는 계속 밀리더라고요. 그 강동대교 지나가고 나서 이제 그 하남분기점 그쪽까지 가면은 이제 조금 뚫리기는 하는데 아직까지는 많이 밀리고 있습니다. 아, 역시 예상대로 서울 양양으로 보내고 있습니다. 네, 차선을 바꿔야 될 텐데 밀려가지고 이거 괜히 이 차선으로 왔네.
다행히도 여기서, 예, 올림픽대교 쪽으로 나가시는 분들이 꽤 많아가지고 생각보다는 수월할 것 같습니다. 이 시간에 올림픽대로 쪽으로 나가시는 분들은 거의 대부분 출근하시는 거겠죠? 이런 얘기하니까 제가 좀 날백수 같기는 한데, 저는 그냥, 예, 출퇴근하는 시간이나, 어, 출퇴근하는 날 자체가 다른 분들과 조금 다를 뿐입니다. 날백수는 아니에요. 한 번에 두 차선으로 보였어. 네, 서울양양고속도로 춘천 쪽으로 빠지겠습니다. 네, 지금 올림픽대로, 어, 반대쪽으로 빠졌고요. 어, 이쪽으로 쭉 가다 보면은 서울양양고속도로로 진입을 하게 됩니다. 음, 본격적으로 톨게이트를 지나쳐서, 어, 들어갈 거고요. 어, 얘는 왜 왔다 갔다 해? 없어요.
사 차로 하이패스네요.
정상 진입하였습니다.
아, 통행료가 아니라 그냥 통행권이 발급되는구나. 버스 뒤에 있으면 불안하니까 일단 좀 추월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버스 앞에 있는 게 더 불안한가? 전 일 차선보다 이 차선 정속주행을 훨씬 더 선호하는 편이라 일 차선은 어지간하면 잘 안 들어갈 거고요. 확실히 겨울은 겨울입니다. 산이, 산이 있는데, 아, 뭐 사실 우리나라가 산이 없는 데가 어디 있겠냐면서도 별로 그렇게 막 수목이 푸르게 푸르게 있지는 않고 앙상합니다. 춘천 분기점에서 오른쪽으로 지금 빠지고 있고요. 춘천, 원주, 홍천 쪽으로 나가고 있습니다. 아이쿠야. 어, 여기서도 지금 원주 쪽으로 빠지고 있고요. 서울 양양에서 중앙고속도로로 어, 갈아타고 있는 시점입니다. 중앙고속도로도 생각보다 도로 상태가 좋지는 않죠. 아, 횡성 쪽으로 나가고 있고요. 이제 또 어디로 갈라나? 오, 경사가 씨. 램프 구간이 상당히 지금 커브가 심하네요. 어떻게 되는 뭐야 이거.
통행료 이천육백 원이 정상 처리되었습니다.
이제부터는 이거 고속도로가 아니라 국도인 모양이네요. 고속도로는 아예 끝난 모양입니다. 이상하네. 벌써 끝났나? 더 가야 될 텐데. 그러고 보니까 어, 횡성이 한우로 유명한 데였죠. 뭐 자꾸 왜 한우 어쩌고저쩌고가 있나 했더니만은, 예, 지금 생각해보니까 그러네요. 음, 횡성 한우 유명했죠. 아, 이건 회전교차로가 연속으로 두 개나 있고, 예, 여기도 뭐 한우 프라자라고 또 있습니다. 한우 직매장. <laughs> 아, 여러분, 회전교차로에서 무조건 회전 차량이 우선입니다. 뭐 들어가기 힘들다 어쩐다 해봐야 일단 회전 차량 먼저 보내고 들어가는 게 맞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뭐 빠져주는 차가 가끔씩은 있을 테니까요. 어쨌거나 이거 뭐 그냥 밀고 들어오는 차들도 많아가지고 면허 교육이 참 안 돼 있다는 게 여실히 느껴지는 그런, 어, 상황이죠. 음, 새말아이씨 쪽으로 빠지고 있고요.
어, 횡성 칠 대 명품, 뭐 한우, 더덕, 찐빵, 토마토 뭐 그런 게 지금 나와 있어요. 여기서 오 킬로미터 정도 더 직진하다가 다시 고속도로로 진입입니다. 아, 고속도로 다시 들어가고 있고요. 여기는 광주 원주 고속도로입니다.
정상 진입하였습니다.
우리나라 고속도로 은근히 많죠. 음, 땅덩이도 좁은 나라에. 네, 고속도로 진입했고요. 이제 또 한참 동안 직진만 계속 하도록 하겠습니다. 졸음쉼터 잠깐 들어갔다 나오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는 개인적으로 이 고속도로의 졸음쉼터가 너무 좋습니다. 휴게소 같은데 가기 힘들 때 이제 뭐 화장실 같은데 이용하기 편한 것도 물론 있고, 그 외에도 이게 졸음쉼터가 생기고 나서부터 확실히 고속도로 졸음운전 사고가 많이 줄었다고 알고 있거든요. 예. 이게 누가 생각해낸 건지는 몰라도 정말 상 받아야 됩니다. 어, 굉장히 좋은 거라고 생각을 해요. <clears throat> 온 김에 잠깐 화장실 좀 가고.
졸음쉼터에서 이제 다시 출발을 할 건데요. 확실히 강원도는 강원도입니다. 지금 경기도권에서는 보기도 힘들었던 눈이 지금 어, 곳곳에 쌓여 있어요. 지금 오른쪽에 보시면은 벌써부터 막 눈이 잔뜩 있죠. 예, 양지는 벌써 녹았지만은 그늘진 데는 아직까지도 눈이 지금 그대로 나와 있습니다. 뭐 바닥에 보면 뭐 얼음도 잠깐 얼어 있고요. 어, 확실히 강원도는 강원도네요. 어, 이제 좀만 더 가면 예, 대관령 아이씨가 나오는데요. 야, 본격적으로 이제 눈이 잔뜩 쌓여 있습니다. 오른쪽, 왼쪽 다 이 눈이 잔뜩 쌓여 있고요. 물론 이제 뭐 고속도로, 예, 도로에는 지금 눈이 쌓여 있지 않은데, 아, 이게 겨울이죠. 강원도만 겨울인 것 같습니다. 야, 하얀 게 완전히, 아, 대신에 이제 운전은 조금 조심해야겠죠. 아무리 길바닥엔 눈이 없다고 해도 얼어 있을 수 있으니까요. 아, 야, 제가 사는 남양주가 아무리, 어, 경기권이라고는 해도 그래도 꽤 북쪽 지방에 가까운 쪽인데, 어, 뭐 가평 같은 데보다야 덜하지만은 지금 뭐 사실 가평도 사실 눈 구경하기 힘들거든요. 어, 없어요 눈이. 예. 차로 두 시간, 세 시간 달려서 오는 강원도만 해도 이렇게 하얗게 그냥 온 동네가 눈이 잔뜩 쌓여 있습니다. 뭐 여기도 내내 눈이 안 왔다가 이번 설에 많이 왔다는 얘기도 있기는 한데요. 올해 전체적으로 눈이 너무 안 와가지고.
통행료 사천 원이 정상 처리되었습니다.
아, 예, 눈 쌓인 거 보기 좋습니다. 강원도답게 오자마자 지금 군용 차량이 한 대 보이네요. 생각해보니까 저도 일반인이니까 지금 눈 온 걸 좋아하지 군인이었으면은 아마, 어, 상상도 하기 싫었을 것 같습니다. 제가 군 생활했던 데도, 예, 파주인데 거기도 눈이 좀 많이 오는 동네이긴 해가지고 저도 그때 당시 눈이 허리 높이 위까지 올라와가지고 어, 뭐 사실 별로 쓸모없는 거 왜 나갔는지도 모르겠기는 한데 초소 나가던 거를 그때 잠깐 나가지 말라 그랬던 적이 있었어요.
야, 경치 좋네. 하얗게 눈 쌓여 있고, 예, 밭에다 누가 눈사람 만들어 놨어요. 아, 여기서 오른쪽으로 가면은, 예, 저기네요. 용평 리조트네요. 조금만 더 가면 삼양목장이고요. 어, 경치 너무 좋습니다. 아래쪽에 냇가도 지금 눈 쌓인 거랑 동시에 적당히 얼어 있고요. 뭐 대관령 양빵. 우리 마누라가 왔으면 저거 되게 좋아했을 텐데. 어, 풍경도 좋고 뭐 너무 좋은데 핸드폰이 자꾸 끊기네요. 파이브지 폰인데 자꾸 끊깁니다. 심지어 엘티이도 지금 연결이 잘 안 돼요. 왜 이러지? 원래 이 정도까지 안 터지는 지역이 아닐 텐데. 아, 확실히 우리나라 파이지는 아직, 어, 시기상조인 것 같습니다. 너무 안 터져요. 제멋대로고. 이게 또 폰이 문제인지 어쨌는지, 어, 안 터지면 바로바로 그냥 포지로 넘어가야 되는데 그러지도 않고, 음, 조금 답답하네요. 아, 눈 많습니다. 제설차 제설하기 좀 힘들었겠어요. 거의 다 왔고요. 이제 일 킬로미터 정도 남았네요. 아, 다 왔습니다. 여기도 뭐 눈사람 만들고 노는 분들이 계시네요. 어, 강아지도 있고요. 우리도 좀 강아지랑 같이 올 걸 그랬나? 음. 여기부터는 길바닥이 조금, 예, 약간 비포장 길이고요.
왜 카드가 되든가? 음, 두 시간 사십칠 분 만에 도착했습니다. 현재 시간 열한 시 이십오 분이고요. 여기 일방통행으로 지금 들어가는 길, 나오는 길 따로따로 만들어 놓고 있는 거고요. 아, 눈 많네요. 앞에 차들이 많다 싶었더니만 다 이쪽으로 오는 차네요. 너무 어차피 세단들도 다 잘 올라가는 길이긴 하지만 혹시 모르니까, 어, 사륜을 하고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